근데 사실 강화가 이제 한번 터질 때가 됐어. 가뜩이나 강장 매물인데 지금까지 너무 잘 붙었어. 아, 뭐 삼 카 가는데도 터지냐. 아니 뭐 사실 아, 와 이거까지 딱 한 번에 되면은 이번에 붙자. 아 원래 컨디션 지금 좋았으면은 텐션 좋고 존나 소리 지르면서 쉐 이지랄 했을 텐데 텐션이 안 사네. 그래도 해야 된다. 난 비제이니까. <laughs> 쉐 쉐 쉐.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돌철이고요. 좀 시간이 늦은 시간이에요. 지금 거의 새벽 세 시가 가까이 됐는데 지금 스케줄이 갑자기 긴급으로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스쿼드 제작 스케줄을 영상으로 남기고 있고요. 일단 이번에 맞춰볼 스쿼드는 삼천백억을 가지고 삼천억 스쿼드를 맞춰볼 생각입니다. 일단 주인분께서 그냥 웬만하면 성능팀으로 가시려고 하신다고 하셨어요. 뭐 레알, 첼시, 뮌헨 그리고 대한민국까지 그 중에 하나로 우리가 선택을 할 건데, 주인분이 지금 레벨이 십구인데 삼천백억이 있는 스토리에 대해서도 참 인상이 깊어요. 주인분께서 이번에 그냥 부캐에다가 십만 원 정도 현질을 하셨는데 거기서 이거 떴다 했나요? 그래서 이가 떠서 파신 다음에 음바페를 이거를 은카를 했다 그랬나? 이 점 이 칸을 넣고 은카를 강화해서 붙으셨대요. 세상이 불공평한 거지. 는 농담이고요. 원래 부캐, 초심자의 행운 그런 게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토티 일 점 오 칸으로 붙이셨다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주인분과 스쿼드를 스쿼드 메이커로 좀 짜볼 생각인데, 그러면 제가 웬만하면 안 하긴 하는데 혹시 이거 어떠세요? 왜냐면 내가 봤을 때 못 정할 것 같아. 그냥 팀 세 개로 해가지고 레알, 첼시, 프랑스 요렇게 프랑스까지 레알, 첼시, 프랑스 요렇게 번호 하나 골라주세요. 이 번. 오케이, 알겠습니다. 슈. <laughs> 아 다행이다. 프랑스 나올까봐 존나 걱정했는데 휴. 그니까 나만 생각한 거 아니지 이거. 나도 프랑스 나올 것 같더라고. 와, 나 프랑스 나오면 진짜 어떡하지? 마음고생 존나 심했거든요. 잠깐 그 짧은 찰나의 일 분 동안. 아 프랑스 나오면 존나 노잼 될 것 같았는데. 휴 휴. 첼시로 갑시다. 유튜브에 야망이 있구나. 솔직히 첼시 삼천억 스쿼드면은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이번 주 안에 올려드립니다. <laughs> 뭔가 야망이 있는 친구구나. 내 유튜브에 박제되고 싶구나. 왜냐면은 제가 유튜브 영상 혹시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제가 모든 스쿼드를 다 영상으로 올리지 않아요. 맘 가는 것만 영상으로 편집하는 거라. 아니 팬심이 아니라, 아니 왜 그러냐면은 레알 마드리드는 제가 본캐로 삼천억을 했고 프랑스도 사실 바로 직전 영상이 <laughs> 지금 이공이일 프랑스잖아요. 첼시는 그래도 삼천억 스쿼드가 없어 이게. 그래서 하는 거예요. 사실 이 스쿼드가 짜는 게 되게 설레는 게 뭐냐면은 제가 본캐 다음 스쿼드 팀가를 첼시로 갈라 그랬는데 첼시를 못 가게 될 것 같아요. 이 스쿼드 때문에 겹쳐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를 제 본캐를 구상해 놓은 게 있거든요 사실. 그걸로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좀 다르긴 하겠다. 왜냐면은 주인분께서는 침투를 좀 좋아한다고 하셨으니까 대리만족이 아니라 강탈이죠, 강탈. 왜냐면은 저는 원톱에 사실 굴리트 박으려 그랬거든요. 원톱에 아 그래도 양발 써야지 솔직히.
이게 왜냐면 무지성 침투에다가 요거 한 일단 삼 카 백 퍼센트 성능으로 가려면 밑에 굴리트를 당연히 박을 건데 공미 자리에 굴리트도 솔직히 사실 이거를 톱으로 쓸 거면은 엘엔 시즌 굴리트를 쓰는 게 무조건 맞거든요. 요거 삼 카로 해가지고. 근데 솔직히 공미에 쓸 거면은 사실 이비에스 굴리트 써도 되거든요. 이러면은 이제 셰우첸코를 삼 카를 쓰는 게 맞겠네요. 왜냐면은 주인분이 무지성 침투 스루를 좋아한다 했잖아요. 근데 굴리트는 그게 안 돼요. 일단 측면 자원으로 가야죠. 우리가 여기서도 좀 갈려요. 저는 사실 여기서 노미네이트 마운트를 박을 생각이었거든요. 제 본캐로 가면은. 근데 사실 그건 제 팬심이어서 쓰는 거였고 굳이 팬심이 아니라면 쓸 이유가 없긴 해요. 그냥 단지 성능으로 간다 하면은 제가 봤을 때 그냥 페드로 받고 오른쪽에 더브라이너 요게 나아요. 아니면 뭐 더브라이너 쓰기가 좀 그렇다면 요 자리에 그냥 졸라 박아도 되긴 해요. 졸라가 뭐 스피드나 체감은 좀 더 좋습니다. 더브라이너보다. 중거리랑 연계, 패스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덕배로 가는 게 맞고, 그냥 뭐 체감이랑 스피드 생각을 하면은 엘엔 시즌 졸라로 가는 게 맞고. 볼란치가 에이시앙 발락이 고정이거든요. 근데 시즌에 대한 고민은 좀 해봐야 되긴 해요. 근데 사실 큰 금액 필요 없어요. 사실 에이시앙이요, 아이콘스나 엠씨 은카스나 똑같아요. 제가 뭐 어떤 선수를 써도 진짜 에이시앙만큼 비싼 돈 주고 쌌는데 그만큼 가성비 안 나오는 선수가 없어요. 반대로 어떤 선수보다도 가성비가 좋아요. 엠씨를 쓰면은. 이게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갈수록 가성비가 떨어지는데 가격이 내려가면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모든 선수 중에. 그래서 그냥 저는 차라리 엠씨 은카만 써도 충분하다 생각해요. 삼천억 스쿼드여도 삼십칠억만 써도 충분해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에이시앙은 엠씨만 써도 그냥 좋음이 아니라 에이시앙은 엠씨 이상으로 가도 성능이 좋아지는 게 별로 없어요. 왜냐면 제가 아이콘 은카를 써봤거든요. 에이시앙 은카랑 똑같아. 엠씨 에이시앙이랑. 이 말 하면 이제 아이콘 은카 보유자들께서 개거품을 보니까 이 부분은 영상으로 커트할 거고요. 그리고 옆에도 사실 그냥 발락 엠씨 써도 돼요. 솔직히 이거 써도 그만이야. 발락은 그래도 에이시앙보다는 좀 차이가 있어요. 발락은 그래도 시즌 업그레이드 하면 좀 좋은 면이 있어서 만약에 돈이 좀 된다면은 에프에이로 갈 생각입니다. 에프에이 은카 정도로. 요 정도는 우리가 타협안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왜 그러냐면은 돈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급여가 안 될 것 같아서 엠씨를 박았던 거고, 일단은 요렇게 하고 포백이랑 골키퍼 자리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골키퍼 고정이에요. 무조건 라이브 써야 돼요. 급여 때문에. 칠 카까지만 받고, 그리고 포백부터 정하죠. 한 자리는 리디건데 이십이 토티 노미네이트를 쓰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옛날에는 이십이 토티 노미네이트를 쓰고도 팀을 맞췄는데 요즘은 뭐 공미에도 굴리트 받고 톱에도 이거 셰우첸코가 첼시를 단일로 맞췄을 때 제가 요거를 쓸 수 있었던 이유가 첼시 톱이 급여가 대체로 낮았어요. 뭐 사무엘 에투, 하베르츠, 그리고 캡 셰우첸코 다 이십사를 안 넘어가기 때문에 얘에다가 급여를 좀 써도 됐는데 급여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일단은 그냥 성능적으로만 볼게요. 여기다 토모리 박을 거예요. 성능으로만 가면. 왼쪽에 칠회, 오른쪽에 리스 제임스. 이러면 급여가 오가 터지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십 챔스를 쓰는 게 맞고 한 칠 카 정도? 급여 일이 남잖아요. 솔직히 말해봐요. 이 팀 오래 쓸 거예요? 오래 쓸 거면은 그냥 귀속 좀 달고 갈 거고, 근데 오래 안 쓰고 그냥 좀 팀 관리 좀 하겠다면 귀속 빼고 갈게요.
오래 쓸 거다. 사실 이게 베스트일 것 같아. 차라리 덕배 대신에 졸라를 써서 급여도 채우고 금액대도 맞추는 게, 굴리트는 은카 이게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오래 쓸 거면 이게 맞아요. 근데 이러면 이제 이 귀속이 세 명이나 돼가지고 내가 좀 크루터까지 하면은 귀속이 네 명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좀 마음에 걸려서 웬만하면 이렇게 맞추기 싫었던 건데, 오래 쓴다고 하면은 이렇게 짜는 게 성능적으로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밸런스가 제일 좋잖아. 자, 그러면은 자 주인분, 제가 몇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리디거는 그냥 살 거고 졸라도 그냥 살 거예요. 근데 이 토모리를 그냥 사실래요? 아니면 강화를 하실래요? 내가 왜 이걸 물어보냐면은 여기에 판매가 사실상 힘들거든요. 진짜 전문가가 아니라면은 많이 팔아본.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 강화가 한 번에 붙는다. 오케이. 셰우체코 삼 카도 강화를 하자고요? 아, 나 그건 진짜 하기 싫은데. 터져도 뭐 일 칸은 남는다 마인드? 급여는 우리가 다 맞췄다는 마인드? 셰브첸코 몇 칸 넣고 가드려요? 삼 카 가는데 풀칸으로 할 거면은 강화하자고 안 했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어씨, 상남자인데? 존나 멋있긴 하다. 우리가 그러면 싼 토모리부터 가죠. 저만의 강화법이 있거든요 요즘. 벅벅 한번 긁어주고 얼굴 살짝 가려준 다음에 가버려. 토모리 쉽게 붙였고요. 그리고 여기서 흐름 타가지고 북부 라인으로 가도록 할게요. 나 그냥 안 보고 눌러. 씨! 시원하죠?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봤을 때 돈 좀 남으니까 빨리 선수 구매할게요. 시원하게. 이, 아, 씨. 아, 난 이게 상한가 걸려있는 건 진짜 오랜만에 보네. 내가 살려니까 상한가가 걸리냐? 이 개같은. 아니, 웬일로 이게 상한가에 걸려있대? 아니, 이거 어차피 사줘요. 일단 은카만 쓸 거예요. 은카까지만 할 거야. 육 카까지 강하면 나 오늘 머리털 빠져서 안 돼. 근데 사실 강화가 이제 한번 터질 때가 됐어. 가뜩이나 강장 매물인데 지금까지 너무 잘 붙었어. 아, 뭐 삼 카 가는데도 터지냐? 아, 그러니까 강장 매물은 이게 문제야. 사람을 존나 짜증나게 해. 아니요, 아니요, 걱정 마세요. 아니, 뭐 사실 아, 와, 이거까지 딱 한 번에 되면은, 아, 이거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돼 너한테. 벅벅 벅벅 벅벅. 이번에 붙자. 아, 드디어 붙네 이 개새끼. 난 진짜 궁금한 게, 아무리 지금 시간이 좀 지났다고 한들 두 시간 거래량이 십구 회가 뜨는데 어떻게 이 두 명이 아직도 안 사지냐는 거야. 난 그게 궁금하다는 거지. 그리고 사실 이거 십구 회는 어떻게 팔린 거냐? 난 이거 칠 카가 십구 회 팔린 걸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리디거 버그 아니야? 아니 이게 육 카도 십오 회 팔리는데 어떻게 칠 카가 십구 회가 팔려? 그런가? 매물 다 뺀 건가 넥슨이? 근데 이거 십구 회는 내가 봤을 때 이거 좆버그가 맞아요. 이거 진짜 좆버그야. 말이 안 돼. 자, 여러분들 선수 구매가 완료가 됐습니다. 완료가 됐다고 보긴 좀 뭐한 게, 사실 보시면은 리디거가 은카예요. 제가 웬만하면은 다 사서 진행을 하는데, 이거 제가 봤을 때 넥슨의 시장 개입이 있었거든요. 이거 십구 회. 이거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 진짜 작용한 게 분명합니다. 이게 십구 회가 한 시, 불과 한 시간 전에 거래된 건데 지금 이거를 거의 거진 삼, 사십 분 동안 걸어놨는데 한 명도 안 사줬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제가 그래도 강화 붙여가지고 손해는 없을 것 같고 리디거만 은카로 우리가 세팅을 했습니다. 한 삼천이백억 스쿼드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우리가 아까 셰브첸코랑 토모리를 원트에 강화를 다 붙여가지고 리스 제임스도 강장으로 붙였고, 그래서 쿠르투아를 금카로 우리가 영입을 했기 때문이죠. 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레벨업만 간략하게 채워서 출정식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시뮬레이션권 이슈로 우리가 오 레벨까지는 안 찍었고요. 삼 레벨까지만 우리가 좀 찍어왔습니다. 팀은 아직 주인분께서 이게 레벨이 보시다시피 이십 렙이라서 첼시를 맞췄던 적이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팀케미는 안 깨져 있습니다. 팀케미 깨지면은 플러스 일 받고 더, 그리고 볼컨트롤 크로스 플러스 삼 받습니다. 안드리 셰우첸코를 제외한 나머지 열 명 전원 은카케미 적용이 되고 있고요. 뭐 스탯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 레벨 더 오를 거예요. 그러니까 총 스탯만 놓고 봤을 때 깡stat 삼이 더 오르게 될 예정이죠, 이 팀은. 그래서 전반적인 뭐 선수 depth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골키퍼의 크루트와 금카, 그리고 풀백의 칠엘 제임스, 토모리 은카랑 리디거 은카, 이것도 일, 나중에 되면은 칠 카로 영입이 돼서 풀케미까지 받으면 요정도 스탯 나옵니다. 그리고 볼란치에 마이클 에시앙하고 에프에이 미하일 발락, 진짜 에프에이 발락이 진짜 존나 좋아요. 제가 써봤는데. 그리고 측면에 양발에 페드로 졸라, 그리고 공미에 그냥 유일신 굴맨 이비에스 은카, 그리고 원톱에 이번에 나온 신상 시즌 엘엔 시즌 셰우첸코, 양발에 지금 풀케미도 아니고 레벨도 삼 레벨인데 뭐 여기에서 일 더 오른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충분히 삼 칸데도 불구하고 스피드 존나 잘 나오죠. 에이아이도 좋고 인게임 간지도 나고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훈련 코치만 끼고 바로 출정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영상 시청하러 가시죠. 슛! 졸라 체감 봐. 와, 셰우첸코 골기어 뒤진다. 안드리 셰우첸코. 와, 머리 봐. 이게 셰우첸코지. 무슨 빡빡머리 얼마나 했다고. 와, 미친 위치 선정이다. 거의 인자기급 위치 선정. 미친놈이네 이거. 아니 이게 여러분들 혹시 보셨을라나 모르겠는데 이게 안 좋은 선수들은 침투할 때 그냥 앞만 보고 뛰거든요. 근데 셰우첸코 뒤에 보면서 뛰는 거 보이십니까? 저기 에이아이가 좋다는 증거거든요. 아니 방금 혹시 셰브첸코 패스 보신 분 있으신가요? 아니, 패스가 왜 이렇게 좋지? 빠르긴 하다 셰브첸코. 안드레 셰우첸코! 와, 상대 슈팅 세 개하고 세 골 넣은 거야? 와, 근데 세우첸코는, 셰프체는 진짜 뭔가 라인 잡는 게 예술이다. 방금도 상대 옵사이드 트랩 썼는데 거기 안 걸리게 걸치는 거 봐. 아니 근데 퍼터 뭐 할 수가 없어. 뭐 퍼터 한다고 퍼터를 뽑을 수가 없어요. 퍼터가 있질 않은데. 일성짜리라도 뽑자고? 이거? 그래, 솔직히 나도 궁금하긴 했어. 셰브첸코한테 퍼터 껴주는 거. 시달키 아시죠? 와. <laughs> 안드레 셰우첸코! 아, 원래 컨디션 지금 좋았으면은 텐션 좋고 존나 소리 지르면서 셰우 이지랄 했을 텐데 텐션이 안 사네. 그래도 해야 된다. 난 비제이니까. 아, 근데 셰우첸코 움직임 자체가 너무 예술이다. 사실상 셰우첸코 한 골. 나이스! 오케이, 대한민국 제물로 딱이야.
하하하. 씨! 와, 씨, 씨! 어, 이게 되네? 야, 지리는데? 슈파워? 딱 주인분이 원하는 그대로인데요? 침투 개사기에 무지성 침투를 만들어줄 수 있는 에이아이, 그리고 개사기 중거리 차이였는데, 와, 씨, 씨! 무슨 굴리트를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적어도 교육 굴리트 은카는 절대 힘 안 빠집니다. 이게 힘이 빠졌다고? 이게 힘이 빠졌어? 어림없는 소리. 루드 굴리트! 와, 근데 셰우첸코 움직임 뒤진다. 어, 차두리 다리 길이가 하승진 다리 길이가 되는 거 봐. 방금 테크모 월드컵이야 뭐야. 그럼 나도 테크모 월드컵 갈긴다. 뒤졌다. 싱가 갈긴다. 싱가. 와, 셰우첸코 골 결정력. 테크모 월드컵이야 나도. 싱가 싱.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출정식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새벽 다섯 시가 넘었는데 아직까지 이 자리에 자리 지켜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뭐 팀 성능이 좋다 안 좋다 말할 필요가 있나요? 존나 좋아요. 첼시인데 삼천억으로 맞췄는데 심지어 더 좋아져요. 여기에 이제 팀 케미도 깨지고 레벨도 일 더 업되고 리디거까지 여기에 사진다면은 진짜 지릴 거예요. 일단은 뭐 개사기입니다. 간략하게 선수 리뷰를 하긴 할 건데 워낙 많이 나왔던 선수라 나머지는 간단하게 하고 좀 임팩트 있었던 선수 몇 개 위주로만 조금 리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팀은 너무 좋고요. 주인분 쿠르투아 굳이 안 해도 되죠? 개사기. 벤치럴 리스 제임스 굳이 안 하겠습니다. 급여 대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적폐 라인. 사실 요 고급여 풀백 쓰려고 첼시 성능 것도 이유가 하나예요. 센터백 토모리 리디거 둘이 합쳐서 급여가 삼십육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진짜로 아시겠죠? 왜 사기인지. 토모리가 귀속이 문제여서 그렇지 강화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면은 성능 존나 좋아요. 볼란치 에시앙 발락. 에시앙은 진짜 엠씨만 써도 충분합니다. 너무 좋고 발락 에프에이 역시 좋아요. 몸싸움이 남달라요 엠씨에 비해서. 중거리야 워낙 좋으니까 잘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체감도 그냥 뭐 좋아요. 그리고 측면에 페드로 졸라. 이거 사실 첼시가 사기인 이유 두 번째, 양발의 미드필더 자원을 측면에다가 배치를 할 수가 있다. 둘 다 일단 페드로가 스피드는 더 빠르긴 한데 둘 다 체감 좋고 양발에 감아차기, 뭐 크로스, 연계 다 좋습니다. 유일한 단점이라면 둘 다 약간 스태미너라고 지적을 할 수가 있겠네요. 공미의 유일신 이비에스 굴리트 설명 안 할게요. 이 키에 이 체감에 이 몸싸움, 이 골 결정력, 이 스피드, 굴리트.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죠. 벤제마는 미니미 굴리트다, unlucky 굴리트다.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겠죠? 원톱의 안드레 셰우첸코. 어, 이 새끼 존나 좋은데요? 깜짝 놀랐던 게 침투 에이아이가 사실 캡 셰우첸코도 기존의 셰우첸코에 비해서 엄청 좋았단 말이에요. 셰브첸코에 비해서. 근데 얘는 더 좋아요. 지금 약간 내가 가고 있는 방향에 궤에 맞춰서 자꾸 움직여주는 게 전방에서 보여요, 진짜로. 그리고 양발에 스피드 뭐 말해 뭐해고 중거리 슛 슈파워가 바, 빨간색도 아닌데 존나 세요. 중거리 슛이 존나 꽂혀요, 그냥 구석으로.
중거리 슛 차면 뭐 헤더는 따로 안 봤습니다. 파워헤더가 있긴 한데 헤더는 따로 안 봤어요. 감아차기, 중거리 슛, 침투 에이아이, 스피드 뭐 하나 빠질 거 없는 첼시는 원톱에 이 선수가 정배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엘엔 시즌 굴리트를 원톱에다 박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게 조금 더 보편적으로 쓰기 좋을 것 같긴 해요. 너무 좋게 썼고 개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네, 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주인분의 삼천억 첼시 스쿼드 너무 좋게 썼고요. 저도 본캐를 다음 팀가를 첼시로 할 예정인데 요거에서 큰 틀이 안 벗어날 것 같네요 아마. 저는 이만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피파 영상 들고 올 수 있는 돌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은 유튜브 돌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봅시다 유튜브 친구들. 바이바이. See you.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